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난 지도 벌써 4개월째. 캡틴 손흥민은 처음 경험하는 MLS 무대에서도 여전히 월드 클래스의 실력과 영향력으로 미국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는데요. 특히 역대 최고 이적료를 지불한 LAFC 구단이 절대로 돈 아깝다는 생각이 들 수가 없는 엄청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손흥민은 자기만 잘하는 게 아니라 LAFC의 새로운 동료들까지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구단의 수준 자체를 올려놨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그런데 손흥민을 떠나보낸 뒤 아직까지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토트넘을 진짜 어쩌면 좋습니까? 네. 당연히 손흥민이라는 거인의 빈자리를 채우는 게 절대 쉽지 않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갈수록 좋아질 기미는 안 보이고 오히려 더 많은 사고가 터지면서 토트넘은 점점 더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데요. 토트넘의 12월은 마치 살얼음판 같습니다. 언제 깨질지 모를 정도로 매우 불안한 상황이죠. 토트넘은 최근 5경기 연속 무승이라는 부진 속에 특히 홈경기 성적이 리그 꼴찌에 가까울 정도로 매우 절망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홈경기 승률 꼴찌는 황희찬이 소속된 울버햄튼인데 토트넘이 바로 그 위입니다. 네. 분명 유능하다고 잘 알려진 프랭크 감독 데려오고 손흥민 대체한다면서 많은 선수들 영입했잖아요. 네. 그런데 그 많은 투자들은 다 어디 갔는지 손흥민이 없는 토트넘에 남은 것은 처음 보는 망나니 같은 선수들의 모습과 절실하게 느껴지는 리더십의 부재입니다. 최근 토트넘에서는 과거 손흥민이 주장일 때는 상상조차 할 수 없던 장면들이 연이어 나오고 있죠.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팬들과의 충돌입니다. 지난 프리미어리그 13라운드 풀럼전에서 1대2로 패배한 후에 경기장에 모인 토트넘 팬들이 실수를 저지른 골키퍼 비카리오를 향해서 거센 야유를 쏟아부었습니다. 비카리오는 빛카리오라는 별명으로 불리면서 실수를 하더라도 결코 야유는 받지 않는 사랑받는 팀의 수문장이었는데요. 손흥민이 떠나고 성적이 곤두박질 치자 토트넘 팬들의 분노가 폭발해 버렸나 봅니다. 이에 프랭크 감독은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이례적으로 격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비카리오가 공을 잡을 때마다 야유가 들렸다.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진정한 토트넘 팬이 아니다 라면서 토트넘 팬들을 지적한 겁니다. 그리고 이날 패배 직후에 포로는 뜬금없이 팬들에게 인사를 하려는 베리발에게 고함을 지르고는 혼자 터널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손흥민이 주장일 때는 항상 경기가 끝나면서 응원해주는 팬들에게 고맙다고 인사를 하는 게 원래 토트넘의 문화였거든요. 베리발도 손흥민한테 배운 대로 한 것뿐인데 이에 대해서 포로가 갑자기 뭐라고 한 겁니다. 도대체 왜 그랬나 찾아보니까 포로가 자기 SNS에 글을 올렸더라고요. 내가 절대 참지 못하는 것은 팬들이 동료들을 무리하게 대하는 것이다 라면서 비카리오를 비난한 팬들을 향해서 짜증 섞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참 요상하죠. 진짜 손흥민이 없으니까 곧바로 이런 황당한 사건들이 생깁니다. 이미 지난달 첼시전 패배 당시에도 반더벤과 스펜스가 팬들에게 인사 없이 곧바로 라커룸으로 들어갔던 거 기억하시죠? 이때도 프랭크 감독도 개무시하면서 완전히 콩가루 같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뒤로 어떻게든 잘 수습되나 했는데 풀럼전에서 또 토트넘 기강이 박살난 모습이 만천하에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토트넘 전문 기자인 폴 오키프 기자는 현 토트넘 상황에 대해서 신랄한 비판을 했는데요. 지금 토트넘은 마치 휴양 캠프 같다. 현 주장 크리스티안 로메로는 영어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인다. 토트넘에는 사실상 제대로 된 리더가 없다라면서 충격적인 사실을 폭로한 겁니다. 토트넘 온 지가 벌써 4년차인 로메로가 설마 진짜 영어를 못하진 않겠죠. 다만 로메로가 영어를 제대로 못하는 거 아니냐고 의심할 만큼 선수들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고 팀이 개판인 상황을 지켜보기만 한다는 겁니다. 손흥민이 있을 때부터 부주장을 맡으면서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손흥민의 리더십을 봤지만 그게 본다고 실천되는 게 아닙니다. 네. 프리미어리그급 선수들의 기강을 잡는 건 진짜 어려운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토트넘 출신 레전드 미도라는 인물 역시 영국의 토크스포츠에 출연해서 대놓고 손흥민이 없기 때문에 토트넘이 위기를 겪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지금의 토트넘 스쿼드에서 경기를 이끌어가는 선수는 단 한 명도 없다. 팬들 앞에서 뛰는 부담을 견디지 못한다면 그 자리에 설 자격이 없다. 로비킨이나 손흥민 같은 리더가 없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다. 팀의 중심축이 되는 선수가 사라져 버렸다라면서 토트넘의 문제점을 적나라하게 짚었습니다. 이 리더십의 부재는 토트넘의 경기력으로 고스란히 이어졌습니다. 단적으로 토트넘의 득점 순위만 보면 되는데요. 놀랍게도 토트넘의 득점 순위는 리그 4위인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굉장히 기이합니다. 토트넘의 최다 득점자는 히샬리송으로 그래도 5골을 넣으면서 체면 치레는 했습니다. 이건 히샬리송이 토트넘에 오고 나서 가장 빠른 득점 페이스라고 하는데 그렇다고 남은 시즌이 기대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히샬리송 다음 2위가 반더벤, 3위가 로메로입니다.
둘 다 포지션이 센터백인 거 아시죠? 네, 로메로는 뉴캐슬전 멀티골로 3위가 됐는데 공동 3위라서 두 골을 넣은 선수가 많습니다. 텔, 사르, 쿠두스, 존슨, 팔리냐까지 골고루 두 골씩 사이좋게 넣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있을 때랑은 전혀 다른 이 소박함, 네, 작은 것에 만족할 줄 아는 토트넘인가요? 네. 사비는 어디 있고 오도베르는 어디냐고요? 이번 뉴캐슬전에서도 토트넘 공격진은 77분간 침묵하면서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그나마 주장의 책임감을 느낀 건지 로메로가 0대1로 지고 있을 때 다이빙 헤더로 간신히 동점을 만드는 모습이었죠. 그리고 재차 역전을 당하자 후반 추가 시간에 환상적인 오버헤드킥으로 어마어마한 원더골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극장 동점골로 비기긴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분위기는 암울합니다. 왜일까요? 손흥민이 있을 때는 뉴캐슬전 4대1 대승을 거둔 적도 있기 때문이에요. 2023년 12월에 있었던 뉴캐슬전에서 손흥민이 1득점 2도움을 올리면서 시원하게 승리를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뒤로 뉴캐슬과 5번 만나서 1무 4패로 한 번도 못 이기고 발렸습니다. 때문에 로메로의 오버헤드킥은 진짜 원더골 맞고 극장골 맞지만 팬들의 분위기가 살아나지를 않는 겁니다. 이러한 암울한 상황 속에서 토트넘과 관련된 모든 사람들은 하루라도 빨리 손흥민이 토트넘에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손흥민의 방문이 예상되는 리버풀전 티켓은 순식간에 거의 다 매진됐고 여기에 손흥민 프리미엄까지 더해지면 암표 가격까지 수직 상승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티켓 대란은 토트넘 구단에게 있어서 매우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왜냐하면 토트넘은 최근 그토록 염원하던 챔스에 진출하고도 홈경기장이 텅텅 빌 정도로 흥행에 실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죽하면 가장 인기가 있을 걸로 예상되는 도르트문트전 티켓 가격까지 깎아주면서 팬들을 꼬시려고 하겠습니까? 그런데 손흥민이 온다는 소식 하나만으로 갑자기 티켓 수요가 폭발했다는 사실은 토트넘이 이룬 게 얼마나 대단한 보물이었는지 새삼 실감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후회하면 뭐합니까? 네, 만에 하나라도 손흥민이 LAFC에서 적응을 못하고 있었다면 다시 토트넘에서 어떻게든 손흥민을 모셔갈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누구보다 빨리 적응했고 토트넘 시절 못지않은 활약을 펼치고 그 이상의 활약과 인기로 MLS 팬들까지 다 사로잡아 버렸죠. 토트넘이 이 총체적 난국을 어떻게 빠져나갈지 이번 시즌 동안 한번 지켜보시죠. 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